안녕하세요. 사뭇사콘에 있는 28 그랜드마 하우스 카페에 왔습니다. 실내는 좀 작은 편인데 여기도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놨네요. 여기 소금 관련 제품도 팔고 있고요. 메뉴입니다. 밖에 별로 안 더워서 밖으로 나왔습니다. 여기도 사람이 별로 없어서 한적하니 좋습니다. 여기 화장실은 오른쪽에 실외에 마련되어 있습니다. 여기 선인장도 심어놨고요. 여기도 사람들이 사진 찍으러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. 바닷가라 그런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시원합니다. 여기 사진 찍을 수 있게 계단을 만들어 놨네요. 바다가 보이는 view가 아니라 염전 view지만 그래도 나름 볼만합니다. 염전이 어마하게 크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여기 그네도 있고요. 여기 앞에 조그맣게 사람들이 맨발로 걸어 다닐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